짜잔!
셋째 날이 밝았습니다.
아.
둘째 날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요.
그리고 셋째 날은 본격적으로 vancouver 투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코스는 바로 여기 카필라노 서스펜션 브릿지로 왔는데요. 그럼 저희 투어를 시작해볼까요?
드디어 서스펜션 브릿지 앞에 섰습니다. 생각보다 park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있네요.
엄마야.
Good morning, everyone. Just a friendly reminder for safety reasons. All selfie sticks must be collapsed when on the attraction. Thank you.
어,
어? 아, 그래?
selfie stick은 다, 어.
아, 흔들리는 거 보여?
어, 엄청 흔들린다.
어, 생각한 것보다 더 흔들리는데? 와, 그리고 엄청 높아. 아, 아, 대박.
웃겨.
어.
근데 여기 조금 서서 가자.
우와.
서서 서다가 사진도 찍고 이런 거 같은데. 오.
자, 여길 봐.
음.
하나, 둘, 셋.
어.
와, 이쁘다.
이쁘긴 하다.
양쪽으로 사람들이 움직이면 어쩔 수 없이 더 흔들리는 거?
어.
진짜 그냥 흔들, 차라리 그런 거 있잖아.
우와.
고정이 아니라 흔들다리가 됨으로써 더 다리가 오래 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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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런 거 같아.
어, 그런 느낌이야.
음. 자기 여기 서 있을래? 내가 절로 가서 자기 찍어줄까?
그래?
응.
어, 엄마야. <laughs> 어. 흔들리는 정도가 생각한 것보다 더 어마어마해요. 아, 나무 많은 건 정말, 정말, 정말 좋네요.
서스펜션 브릿지를 건너와서 커피 한 잔을 샀습니다. <laughs> 모닝커피를 이제야 마시네요.
음, 맞아.
저희가 평일이라서 사람이 그 정도로 많지 않을, 않지도 않을까라고 생각은 조금 했는데 아, 역시나 많네요.
오산이었습니다. 저희가 아침 일찍 움직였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서스펜션 브릿지가 그냥 사람으로 꽉 찼어요.
그리고 어, 한 자리에서 오래 머무르고 있으면 역시나 또 안내 방송이 나와요. 음, 다음 사람을 위해서 건너가건 움직이라고.
아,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양보하세요 이런 거.
어, 양보하세요 라고 방송이 나옵니다. 보통 사람들이 그래도 사진 찍는다고 기다려주거든요. 근데 문제는 기다려준다는 건 그만큼 뒤에 줄들이 생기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줄을 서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되는 순간 바로 방송을 또 하더라고요. 너무 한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움직여 달라고.
음,
그리고 생각보다 개의 출입도 가능해요. 다만 목줄뿐만이 아니라 안은 채로 데리고 가야 되나 봐요. 그래서 개를 안고 어, 개한테 막 괜찮다고 괜찮다고 안심시키면서 같이 날아다니신 분들도 꽤 되더라고요.
음, 안고 이렇게. 음, 음.
공원 내 당연히 출입 가능하고요.
어, 그리고 되게 높아요. 무슨 어트랙션 타는 것 같아. 아까 이제 설명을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여기까지 오는데 셔틀을 탔어요. 어, 두 종류의 셔틀이 있고요. 하나는 캐나다 플레이스라고 하는 곳에서 바로 여기 카필라노 브릿지까지 오는 direct 셔틀, 그리고 호텔 세 곳을 들리는 어, 호텔 셔틀이 있는데 저희는 호텔 셔틀로 왔고요.
그리고 표를 살 때 보여드렸던 사 달러 할인 쿠폰은 호텔 그 주차장에서 기다리면서 그 주차를 담당하는 직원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의외의 득템까지 하였습니다.
음, 둘이서 팔 달러를 아꼈으니까 굉장히 크게 아꼈어요. 안 그래도 admission fee가 생각보다 조금 비싼 편에 속하는 park인데 만약에 호텔 셔틀을 타실 계획이라면 그 키오스크든 그 호텔에 한번 물어보세요. 그러면은 사 달러를 아끼실 수 있는 쿠폰을 받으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
자, 그럼 저희는 나머지 투어를 하러 출발해 볼까요? 이제 나무와 나무 사이로 연결돼 있는 다리로 올라갑니다.
뭐예요? 가면 갈수록 한시 한시 더 높아지는 느낌인데?
어.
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아? 어렸을 때 막 동화책 같은 데 나오는 요, 요정들이 사는 그런 느낌.
무슨 말인지 알겠어. 맞아, 맞아.
우와.
재밌어.
음.
좋다. 진짜 연간 회원권 끊고 싶다.
맞아.
그리고 나무 진짜 크다. 막 이미 안 그렇게 안 해도 이미 많이 흔들려.
<laughs> 나 앞에 분이 그러고 있었어.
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
그리고 아까 애가 앞에서 막 울어.
어, 무서워서.
무섭다고.
아까 우리 저기 제일 큰 다리에서 만났던 멍멍이.
여기도 계속 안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<laughs> 안고 돌아다니신 건가?
어.
거의, 어, 어, 보더콜리.
대형견이었어? 보더콜리였어? 왜 vancouver 최고 인기의 어트랙션이라고 하는지 알겠어. 좋다.
응. 딴 것보다 숲에서 이렇게 놀이처럼 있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. 솔직히 어렸을 때 아빠가 같이 등산 가자고 했을 때 그닥 막 환영한 채로 따라가진 않았으니까?
어어어, 맞아. 음,
근데 여기는 애기들도 진짜 즐기기 딱 좋은?
맞아.
이게 완전 어드벤처 느낌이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막 뭐라고 해야지? 다리에 무리가 갈 만큼의 등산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일단 산이라기보다 숲이라는 개념이 더 크니까.
어,
사실 걔, 제일 거대했던 서스펜션 브릿지 하나만 있었어도 사람들이 몰릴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나무와 나무 사이를 통과하면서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얼마나 높은 거냐면요. 보이나요? 뒤에? 아까 저희 있었던 카페예요. 이 정도로 지금 높은 곳에 있습니다. 재밌었어. 재밌었다. 잘 찍었어.
어.
잘 찍었지?
잘 찍었어.
귀여워.
음. 아이. <laughs>
Yeah. Sure.
아 진짜 겁나 많이 흔들려. I want it!
어, 나 쟤 굉장히 잘 찍는 것 같아.
Cliff walk인데 이것도 되게 많이 흔들려.
Honey.
여기 이제 좋다. 오, 안 떨어져.
응.
무서워. 오줌 쌀 것 같은 느낌.
순화한 거야?
왜 지릴 것 같다는 거야?
어.
저기 봐. 진짜 절벽이야. 그리고 흔들려.
봐.
와. 어.
생각보다 잘 안 보여, 근데.
음. 높이감이 표현이 잘 안 된다. 음.
그치. 아니, 스탬프 찍는 거에 신이야, 신.
여기 좋아. vancouver 올 때마다 올 것 같아. 오, 약수터, 약수터.
약수물이 댓돌을 뚫는다. 마지막이라고 이 기술적으로 잘 찍힌 거 봐.
You got all of your stamps already. Awesome. You worked hard for the stamps. You can hold on to that. And there's your certificate. Have a good one. Enjoy. No worries.
스탬프 그 spot들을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스탬프를 여섯 곳을 다 찍으면 마지막 guest service에서 요 certificate를 받을 수 있어요. 소소한 재미네요.
관람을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. 저희가 지금 열두 시인데요. 줄 보이시나요? 저희 아까 열 시에 도착을 했을 땐 사실 이거 반도 안 됐어요. 줄이 거의 안, 어, 거의 안 기다리다시피 해서 들어갔는데 지금 열두 시만 돼도 요 정도 줄이 서기 시작해요.
반에 반에 반이 있었어.
그래서 최대한 아침에 오셔야 뭔가 이동 동선 움직이기도 좀 편하고, 그리고 줄 서서 기다릴 일도 없고, 그리고 결국 공간은 한정돼 있어요. 한정돼 있는 공간에서 내가 조금 내 움직임으로, 내 리듬으로 자, 자유스럽게 움직이시려면 아침 일찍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
그리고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그 서스펜션 브릿지의 총 인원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그 인원 제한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거 없이 잘 관람을 마치고 나왔습니다. 아침 아홉 시부터 셔틀이 운행하니까요. 그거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시간대를 잘 확인을 해보시고 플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사실상 오픈 시간은 여덟 시고요. 그래서 뭐 본인 자동차를 타고 오실 분들은 사실상 셔틀보다 더 일찍 오실, 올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해요.
네, 그럼 저희는 게스트하우스로 이동합니다. 가서
점심도 먹고 증기, 시계도 구경하고요. 갑시다!
like it, like it. 두근두근두근. <laughs> 아니야, 거기?
어, 맞아.